위로 아닌 위로를 하면 고등부가 진짜 바쁘거든. 할 것도 많고 너무 바빠서 오히려 여유가 생겨요. 약간 부모님의 통제가 좀 느슨해지기도 하고 뭐 이를테면 쌤은 어떻게 했냐면 이제 그 야자를 해서 학원도 못 다녔거든, 고등학교 때는. 그러니까 학원 금지 뭐 이런 것도 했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열두 시까지 어차피 집에 있어야 돼. 그러면 두 시까지 도서관 있다가 올게. 두 시간 노는 거야. 그리고 집에 가서 자고 이제 등교해서 영교시 있었거든요. 원래 쌤 때는 영교시 하면 안 되는데 그냥 했어. 일- 다시 일곱 시까지 학교를 가. 다 자. 그리고 이제 수업 듣고 자. 그럼 자습 시간에 내 맘대로 이제 진짜 쌤 가끔씩 돌아다니고 완전 프리해. 그럼 쌤 혼자 막 시도 쓰고 뭐 뒤에 가서 노래도 불렀다 하고 춤도 췄다. 음. 고등부 생활이 이 엄청 바빠서 엄청 여유로울지도 모릅니다. 음. 이것이 쌤이 줄 수 있는 위로다. 그래서 무조건 나, 나 수험생인데, 물론 한 일타 강사 쌤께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만 어, 그 말로 방패 삼아서 자신의 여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엄마가 이제 막 다 데리러 왔다 갔다 하고 막 하잖아. 쌤은 십 분 거리라서 엄마 나 걸어갈 거야. 그러고 이제 딴 길로 새는 거지. 왜 늦게 왔어? 아, 앞에서 얘기 좀 하느라. 그래서 쌤이 온갖 온갖 별자리는 다 본 것 같아. 그 새벽길을 걸어오며. 자, 여러분들도 너무 걱정은 마시고 어, 쌤이 시킨 대로만 하시면 기억을 하실 텐데 누군가는 잘 못 따라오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어휘. 어. 자, learn and live. 자, 함의추론입니다. 함의추론. 함의추론. 뭐를 찾으면 아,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다고 쌤이 얘기했었을까? 주제입니다. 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
좀 하네요. 성호 답 내렸습니까? 오케이. 영주 답 내렸습니까?
네. 자, 한번 보자. 자, there is a critical factor. 시작부터 critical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 자, 그래서 어, 주제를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섣부르게 쌤은 주제로 말하지는 않겠습니다만 보통 이제 여기서 약간 주제로 생각해서 읽으시면 돼요. 알겠어? 자, 중요한 요인이 있다. 중요한 요인이 있다. 뭐 determines, 결정하는 거야. 목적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 어, whether your choice, 너의 선택이 다른 사람의 that을 말하고 있는데 that이 지금 뭐 받아주고 있게? choice. 다른 사람의 선택에 영향을 미칠지 아닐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다? 그 요인이 바로 뭐냐면 이거 여기다가 묶으면 안 되겠구나. 미안. 자, 여기다 묶으면은 자, 그 요인은 바로 눈에 보이는 결과이다. 눈에 보이는 선택의 결과이다. 눈에 보이는 선택의 결과이다. 그래서 take the case. 자, 사례를 들어보고 있습니다. 사례를 말하고 있다. 이거 지금 뭐야? For example이야. 오케이? For example이야. 사례는 for example이야. 그럼 주제로서 판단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다른 사람의 선택을 미칠 수 있는 눈에 보이는 선택의 결과. 알겠죠? 그래서 뭐 어, 우리 이제 최근만 하더라도 온 국민이 주식에 뛰어들었지. 주식으로 잘 벌었다라는 선택의 결과가 있었기 때문이야. 오케이? 그리고 요새는 다시 어, 저축으로 모두 다 갔죠. 눈에 보이는 선택의 결과 주식의 실패라는 걸 봤어요. 저축으로 뛰어들었고 근데 저축의 금리가 그닥 요즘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 게 뭐냐면 그닥 도움이 되지 않더라. 금리가 다 올라버리니까 저축으로 먹고 살만하지 못하고 나면서 또다시 지금 요거로 가고 있대. 쌤은 어, 겁이 많기 때문에 주식에 주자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럼 아델리 펭귄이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읽으셔야 돼. 지금 아델리 펭귄의 사례를 보겠다라고 하면 이 나의 선택이 남의 선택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었을까가 여기에 연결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지? 영주 알겠어요? 어. 자, 그래서 예시 한번 읽어보면은 어, 어, they are often found. 그들은 어, 바, 그들은 발견돼요. 뭐 하는 게 발견되면 strolling in large groups toward the edge of water in search of food. 이렇게 묶어보자. 어우, 배고파.
드디어 이게 다 내려갔나 봐. 자, stroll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거닐다, 배회하다라는 말이거든요. 거닐해요. In large group. 대형을 이루어서 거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디를 향해서? 그 물의 가장자리를 향해서. 자, 우리 이렇게 빙판이 있으면 이 아델리 펭귄들이 모여가지고 이쪽에 다 모여 있다라는 거. 이해되셨나? 아, 뭐 하려고? In search of food. In search of 뭐뭐를 찾아서, 음식을 찾아서, 식량을 찾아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러나, danger awaits라고 했는데 awaits 이거 어 들어가서 자동사입니다. 오케이? 자, 자, 그 얼음물 속에서 위험이 기다리고 있다. There is the leopard seal. 바다 표범이 있습니다. 바다 표범. 자, 그래서 조금 동심 파괴긴 하지만 바다 표범 진짜 바다 표범 이빨 이런 이만해요. 그래서 펭귄 이렇게 물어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서 찢어 먹어. 어, 이렇게 괜히 말했나? 아무튼 그렇게 먹어요. 그래서 그 다큐멘터리 보면 진짜 완전 완전 맴짓이야. 그 바다 표범들은 which likes to 뭐 하기를 원해요? Have penguins for a meal. 어, 식량으로서 펭귄을 먹기를 좋아하는 바다 표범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what is Adelie penguin to do? 아델리 펭귄이 할 일은 무엇인가요? 아델리 펭귄이 할 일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아델리 펭귄이 할 일이 무엇인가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아델리 펭귄이 할 일은 무엇인가요? 라고 했더니 The penguin solution is to play the waiting game. 기다리기 게임을 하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 읽었는데요. 이 choice에 관련한 내용 나와 있나? 아니요. choice에 C자도 안 나와 있어. 여기는 쑥 읽어버리는 거야, 이쪽에는. 알겠어? choice에 C자도 안 나왔어. 왜? 첫 문장이 이미 독해 방향을 설정해줬기 때문이야. 알겠죠? 자, 그렇게 됐을 때 they waited, waited, wait by the edge of the water. 자, 뭐 할 때까지? 그 물가에서 계속 기다려요. 뭐 할 때까지? One of them gives up and jumps in. 한 마리가 포기하고 물에 뛰어들 때까지. 자, 근데 여기 모의고사라서 좀 예쁘게 표현했는데 펭귄이 포기해서 뛰어든다라고 했지만 <laughs> 쌤이 읽었던 동심파괴는 뭐였냐면 밀어버린대요. 어, 거기 범고래가 있는지 바다표범이 있는지 밀어본대. 그래서 그게 괜찮으면 다 들어가는 거고 아니면 기다리는 거고.
너무 너무 야생인가? <laughs> 근데 민대 이렇게. 자, the moment that occurs. 자, 그것이 일어나는, 자, 그 이거, 이거 that은 그냥 지시 대명사 앞문장. 자, 그것이 일어나는 순간, the moment는 지금 일종의 접속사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것이 일어나는 순간 the rest of the rest of 나머지의라고 했는데 the rest of 수일치 어떻게 하라고 했었어요? 이거 이거 어법그 스타트. 얘도 부분 표현입니다. 오케이, 부분 표현이야. Penguins watch 요렇게 수일치하는 거야. 오케이. With anticipation 이렇게 말하는데 이거 진짜 많이 헷갈려. Anticipation 뭐야? 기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친구가 뛰어 들어갔는데 기대한대. 안전하길. 자, 뭐 할 기대냐면 to see what happens next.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 기대하면서 보고 있대. 너무 동심 파괴. 자, if the p, pioneer. 자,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선구자래요. 선구자가 살아남으면, 선구자가 살아남으면, 자, 이거 조건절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조건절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고 있어. 자, 그래서 모두가 will follow suit. 그 사례를 따를 것입니다. 오케이. 자, if, the, if it perishes, 그게 죽는다면, 그게 죽는다면 they turn away, 그들은 돌아갈 것이다. 자, 그럼 뭐였어? 이, 이 pioneer, 이 선구자의 선택이 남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이제 첫 문장에 대한 내용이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솔직히 끝에 안 읽어도 이쪽으로 바로 연결하면 되거든요. 그들은 배워서 살면 돼. 뭐 어떻게 함으로써? 앞에 있는 사람을 따라함으로써. 오케이? 그러니까 앞에 있는 행위를 따라한다라는 말 몇 번에 있어요? 자, 오 번에 있다라는 거고. 자, perish. Perish는 죽다. 자, 혼동어휘 cherish 있습니다. Cherish. 소중히 여기다. 자, 그래서 자, 네모 다 하셨으면 한 펭귄의 destiny 운명은 alters 바꿔요. 누구? 다른 펭귄들의 운명을 바꿔준대. Their strategy 그들의 전략은 you could say 너가 말할 수 있는데 뭐라고? 배워서 살기. 배워서 살기.
근데 이게 그 영화 소재로도 많이 나와. 꼭 생존 게임 이런 거 괜히 넣어가지고 꼭 성질 급하네. 나 이대로 죽을 수 없어. 양갈래 있는데 잠깐 가지 마세요 했는데 굳이 그거 가가지고 죽어요, 맨 처음에. 그럼 막 이제 토론을 하기 시작하고. 그렇지. 근데 그 오징어 게임도 여러분 못 봤겠지만 누가 앞으로 계속 못 나가니까 밀어버리거든. 어, 아델리 펭귄도 쌤은 밀어버린다로 알고 있어요. 시간이 애매하게 끝났는데 어, 칠 번도 한번 빠르게 읽어볼게요. 칠 번도. 너무 감당할 수 없는 내용들이네. 그 지난주에 못 나와서 그 지난주 월요일에 못 나와서 그 영작 답지 못 받은 사람. 성우만 받으면 되나? 하승이 이거 받았어요?
네.
정훈 받았나?
네.
받았어?
네, 아, 저 못 받았어요.
몇 번까지 했지?
왜 칠 번밖에 없지? 일단 가고. 가기 전에 쌤이 뽑아줘야 되니까 그냥 가지 마세요. 쌤이 뽑아줄게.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얘도 간단하게 보시면 되는데 주제, 주제를 찾는 것. 자, 쌤이 처음에 말했던 공식 그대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you can say that information sits in one brain until it is communicated to other unchanged in the conversation. 이렇게 말하고 있다. 자, 봐. You can say, you can say 뭐야? 딱 여기서부터 뭐가 느껴집니까? Many people 느껴지지 않아? 너는 말할 수 있다. 이거 뭐야? 통념이야. 자, 통념은 반드시 뭐가 된다? 반박될 것이다. 이해됐습니까? 자, 너는 말할 거야. 뭐라고? 정보는 sit, 앉아있다 하지 말고 그냥 있다라고 하시면 돼요. 뇌에 존재한다. 뭐 할 때까지? It is communicated to another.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질 때까지 혹은 다른 것과 소통할 때까지 정보는 뇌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 뭐 하지 않은 채로? 어, 대화 속에 변화하지 않은 채로 그 정보가 남아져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That's true of sheer information like your phone number or the place you left your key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that's true, 그것은 사실입니다. 뭐가? Sheer, 순수한, 순전한. 자, 순수 정보로는 순수 정보로는 사실입니다. 뭐 핸드폰 정보 혹은 네가 키를 넣었던 부분 같은 것들. 자, 사실이긴 해요. 그러나 but 뭐 나왔어? But. 자, 여기서 역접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주제 얘기하겠다 판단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여기서부터 주제를 얘기하겠다. 자, 근데 원래 but에 주제를 붙여서 나오는 편이지만 그냥 반박만 했어요. 그럼 다음 문장 읽으시면 돼. 자, 지식은 relies on judgment, 판단에 들어있고 which you discover and polish in conversation with other people or with yourself. 자, 밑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취향의 차이지만 therefore 이후를 형광펜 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정보를 찾고 이게 이해 안 되면 therefore 읽는 거야. 알겠어? 이게 이해가 안 되면 therefore를 읽으시면 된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knowledge, <clears throat> 지식은 어디에 의존하고 있냐면 판단에 의존하고 있는데 그 판단은 뭐냐면 you discover, 네가 발견하고 그 다음에 polish라고 하는데 polish는 광택 내는 거예요. 갈고 닦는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갈고 닦는 거야. 어디 안에서? 언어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언어 안에서 혹은 너 스스로가. 그러면 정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뇌 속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네가 대화를 하거나 네가 말로 꺼냄으로써 더 어, 말로 꺼내는 것에 의존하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근데 이 말 가지고 이해가 안 되게끔 써놨지. 그럼 therefore 이후에다가 형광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는 알지 못해. 뭐를? 자, learn 배우다 말고 알다라고 통일하라고 했습니다. 자, 세부사항. 너의 생각의 세부사항들을 알지 못해. 뭐 할 때까지 조건 걸어놨어요. Until speaking or writing. 자, 이렇게 할 때까지인데 말하기 혹은 자, 이것은 저기 뭐니 그거 thinking. 네가 생각을 말하거나 써내지 않은 이상. 아웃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밖으로 말한다라는 거야. 크게 말하거나 아니면 써내려가지 않는 한. 어떻게? 자세하게. And looking back, 다시 돌아보지 않는다면 비판적으로 at the result, 마지막에 그 결과물에. 그럼 다시 말해서 네가 지금 찾아내고 광택을 내고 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네가 직접 말해보고 써보라는 거예요. 말해보고 써보라는 거야. 오케이? 이 정보의 손실이 어디서 많이 나고 있나? 단어 외울 때 나죠. 쌤이 그렇게 쌤이 그렇게 어 말로 발음해보라 라고 늘 얘기하는데 안 따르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발음하면서 암기해 보셔야 돼요. 알겠어? 알겠어? 모르겠어? 음, 반드시 발음하면서 알아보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뒤에 부분 다 예시야. 읽을 필요 없었습니다. 자, is what I just said foolish? 바보 같다고 한 거야. Or is what I just wrote a deep truth? 내가 진실을 말했나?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면서 thinking requires its expression. 생각은 요구하고 있다. 그것의 표현을. 표현이 뭐였어요? Speaking, writing. 촥 연결해 주시면 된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행위가 뭐야? 말하기와 쓰기 혹은 expression, 표현하기입니다. 그것을 담고 있는 선택지 몇 번에 있어요? 일 번에 있다. 오케이. 자, 일 번에 있고요. In refining thoughts라고 했는데 refine. 정제하다라는 말이야, 정제하다. 자, 이거 같은 말 본문에 뭐라고 나왔어요? 같은 말 본문에 뭐라고 나왔지? Polish라고 문맥상 동의어로 나왔습니다. 생각을 갈고 닦든 생각에 광을 내든 다 똑같이 그 디테일들을 조정했다라는 거야. 이해되셨습니까? 야, 숙제는 십사 쪽까지 빈칸 채우시는 거고 독해 구조화 해오시면 됩니다. 자, 숙제 데일리 꺼내서 대기하시면 되겠고 쌤 답지 가져올게요. 어, 안 껐어.